신이란 하나의 특별한 냄새다. 저 냄새가 그들이 있는 곳의 냄새다. 1036835는 냄새를 따라 반체제 개미들의 방으로 다시 들어간다. 당신들의 설명을 듣고 싶은 게 하나 있다. 한 무리의 반체제 개미들이 1036835를 둘러싼다. 그들은 1036835를 쉽게 죽일 수도 있을 터인데 그를 공격하지 않는다. 신이란 게 무엇인가? 절름발이 개미가 다시 대변인 구실을 자처한다. 절름발이 개미는 자기가 1036835에게 모든 걸 말해준 것은 아니지만 손가락들을 지지하는 반체제 운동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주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를 전폭적으로 신뢰한다는 증거가 된다고 역설한다. 비밀 조직은 결의의 경비, 개미들에게 쫓기는 처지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그렇게 쉽게 털어놓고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절름발이 개미는 솔직함을 나타내려고 더듬이를 꼿꼿이 세우며 설명한다. 지금 벨롱캉 안에서 뭔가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것은 우리 도시뿐만 아니라 연방의 도시, 나아가 모든 개미 중에서도 중요한 일이다. 반체제 운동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 수천 년의 진보를 앞당길 수도 있고 수천 년 뒤로 퇴보할 수도 있다. 상황이 이러하기 때문에 하나의 목숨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 절대적인 비밀 유지와 아울러 각자의 희생이 필요하다. 그 점에서 1036835 자신의 역할이 중요하다. 자네에게 모든 걸 털어놓지 않는 건 미안하다. 하지만 이제 모든 걸 다 알려줄 생각이다. 두 개미는 방의 한가운데서 더듬이를 결합하고 완전 소통의 의식에 들어간다. 완전 소통 덕분에 개미는 상대방의 정신에 담긴 모든 것을 즉각 보고 느끼고 이해한다. 그것은 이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이라기보다는 두 개미가 똑같은 순간을 함께 사는 것이다. 1036835와 절름발이 개미는 자기들의 더듬이 마디를 서로 결합한다. 그럼으로써 11개의 입과 11개의 눈이 직접 결합되는 것이다. 머리가 둘 달린 하나의 곤충이 되는 셈이다. 절름발이 개미가 자기 이야기를 쏟아낸다. 작년에 대화재가 발생하여 벨로캉이 잿더미가 되고 벨로키 키우니 여왕이 죽고 나자 바위 냄새를 풍기는 개미들은 존재할 이유가 사라졌다. 그들은 새 여왕 클리프니가 일으킨 대대적인 수탕작전에 맞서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래서 바위 냄새를 풍기는 개미들은 반체제 개미들이 되어 이 은신처로 숨어들었다.
그 후 그들은 화강암 바닥 속의 통로를 다시 열고 식량을 훔쳐서 손가락들에게 공급했다. 그들은 손가락들의 사절인 리빙스턴 박사와 대화를 계속했다. 처음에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졌다. 리빙스턴 박사는 우리는 배고프다. 왜 여왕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거부하는가? 와 같은 간단한 메시지를 전했다. 손가락들은 반체제 개미들의 활동에 관한 소식을 계속 전해 듣고 있었다. 그들은 반체제 개미들을 설득하여 되도록 은밀하게 식량을 훔치기 위하여 특공작전을 감행하게 했다. 손가락들이 요구하는 먹이의 양은 어마어마했다. 다른 개미들에게 들키지 않고 그들에게 먹이를 공급하는 것이 반드시 쉬운 일만은 아니었다. 그래서 모든 일이 상계를 벗어나지 않고 이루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손가락들은 이전과는 사뭇 다른 표현이 담긴 메시지를 보내왔다. 페로몬의 냄새가 이상했다. 손가락들은 훈시조의 냄새로 개미들이 손가락들을 과소평가하고 있으며 이제껏 그런 사실을 감춰왔지만 사실은 자기들이 개미들의 신이라고 주장했다. 개미들은 신이 무슨 뜻이냐고 물었다. 손가락들은 신이 무엇인지를 설명했다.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신은 세계를 건설한 동물들이며 개미들은 모두 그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이었다. 다른 개미 하나가 와서 1036835와 절름발이 개미 사이의 완전 소통을 방해한다. 그 개미가 열렬하게 자기 주장을 펼치기 시작한다. 신들은 모든 것을 만들었다. 신들은 무소불위하며 무소부재하다. 그들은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현실은 그들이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 꾸며놓은 무대에 불과하다. 비가 내리는 것은 신들이 물을 뿌리기 때문이고 날씨가 더운 것은 신들이 태양의 열기를 높이기 때문이며 날씨가 추운 것은 그들이 태양의 열기를 낮추기 때문이다. 손가락들은 신이다. 절름발의 개미는 그날 손가락들이 리빙스턴 박사를 통해 전해온 놀라운 이야기를 1036835에게 옮겨준다. 손가락 신들이 없다면 이 세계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개미들은 그들의 창조물이다. 개미들은 손가락들이 그저 즐기기 위해서 꾸며놓은 가공의 세계에서 발버둥 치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1036835는 당혹감에 빠진다. 그러한 능력을 가진 손가락들이 어째서 도시 바닥 밑에서 기아에 허덕이고 있는 것일까? 어째서 그들은 지하에 갇혀 있는 것일까? 어째서 그들은 개미 한 마리가 자기들을 상대로 원정군을 파견하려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일까?
절름발이 개미는 설명을 덧붙인다. 물론 리빙스턴 박사의 주장에 몇 가지 허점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지, 세계가 어떻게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되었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누구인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신이라는 개념이 그 모든 질문에 답하고 있다. 어쨌든 씨앗은 이미 뿌려졌다. 리빙스턴 박사가 전해준 그 최초의 신의 가르침은 한 무리의 반체제 개미들을 사로잡았고 다른 많은 개미들을 혼란에 빠뜨렸다. 그 뒤로 며칠간은 신에 대한 언급이 빠진 정상적인 메시지만 이어졌다. 그러나 반체제 개미들은 그런 정상적인 메시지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때 리빙스턴 박사의 더듬이에서 마음을 사로잡는 그 신의 계시가 다시 울렸다. 그 계시는 손가락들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음을 다시 일깨우면서 이 세상에 우연은 없으며 개미 세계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이 기록되고 있음을 분명히 했다. 그러면서 신들은 자신들을 떠받들지 않거나 공양하지 않는 자들은 온전치 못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1036835는 놀라움에 더듬이를 곤두세웠다. 거대한 동물들이 세계의 거주자들을 하나하나 감시하면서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생각은 너무나 터무니없어 보인다. 그도 곧잘 개미의 표준을 벗어난 상상을 하긴 하지만 그런 생각은 꿈에도 떠올린 적이 없었다. 모두 거주자들을 감시하다니 그렇게 손가락들은 할 일이 없단 말인가. 그래도 1036835는 절름발이 개미의 이야기에 계속 더듬이를 기울인다. 반체제 개미들은 곧 리빙스턴 박사가 완전히 다른 정신이 담긴 두 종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러자 리빙스턴 박사가 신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신을 믿는 개미들만 더듬이를 기울이고 다른 개미들은 뒤로 물러섰다. 또 리빙스턴 박사가 정상적인 화제를 들고 나올 때는 신을 믿는 개미들이 자리를 떴다. 그 결과 손가락들을 지지하는 반체제 개미들 내부에 조금씩 분열이 나타났다. 신을 믿는 자들이 있었고 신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다. 신을 믿지 않는 개미들이 생각하기에 신을 믿는 자들은 개미 문화에 낯선 완전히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 하지만 두 개미들 사이에 불화가 생기지는 않았다. 1036835는 절름발이 개미와 결합하고 있던 더듬이를 풀고 그것을 닦은 뒤에 딱히 누구에게라도 할 것 없이 주위의 개미들에게 묻는다. 당신들 중에 신을 믿는 개미가 누구인가? 한 개미가 앞으로 나선다.
나는 23호라고 한다. 나는 전능하신 신의 존재를 믿는다. 절름발이 개미의 방백을 하듯 1036835에게 넌지시 일러준다. 신을 믿는 자들은 저렇게 틀에 박힌 문구들을 되풀이한다. 대개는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저러지. 하지만 알고 모르고가 저들에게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다. 리빙스턴 박사가 전해주는 메시지가 이해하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저들은 더 열심히 그것을 되풀이한다. 1036835는 그 리빙스턴 박사라는 손가락들의 사절이 어떻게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성격을 동시에 지닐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한다. 그러자 절름발이 개미가 대답한다. 그게 손가락들의 위대한 신비라는 것인지도 모른다. 그들은 이중성을 지니고 있다. 그들의 세계에서는 단순한 것이 복잡한 것과 나란히 있으며 일상적인 페로몬이 추상적인 메시지와 나란히 있다. 그러면서 절름발이 개미는 신을 믿는 자들이 지금은 소수이지만 그들 편이 점점 많아질 것이라고 덧붙인다. 그때 한 젊은 개미가 나방고치 하나를 끌면서 다가온다. 1036835가 축사 입구에 묻어놓았던 고치이다. 이건 당신 겁니까? 1036835는 그렇다는 뜻의 페로몬을 발하고 그 개미 쪽으로 더듬이를 내밀며 묻는다. 그런데 자네는 어느 쪽인가? 신을 믿는 쪽인가? 안 믿는 쪽인가? 젊은 개미는 머뭇거리며 머리를 숙인다. 그는 자기에게 페로몬을 발하고 있는 그 개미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다. 산전수전 다 겪은 그 유명한 병정개미가 아닌가. 젊은 개미는 신중하게 대답해야겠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는 뇌 깊은 곳으로부터 느닷없는 말들이 튀어나온다. 나는 24호라고 합니다. 나는 전능한 신의 존재를 믿고 있습니다. 백과사전. 사고. 인간의 사고는 무슨 일이든 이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1970년대에 있었던 일이다. 영국의 컨테이너 운반선 한 척이 화물을 양륙하기 위하여 스코틀랜드의 한 항구에 닻을 내렸다. 포르투갈산 마디라 포도주를 운반하는 배였다. 한 선원이 모든 짐이 다 부러졌는지를 확인하려고 냉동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갔다. 그때 그가 안에 있는 것을 모르는 다른 선원이 밖에서 냉동실 문을 닫아버렸다. 안에 갇힌 선원은 있는 힘을 다해서 벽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했고 배는 포르투갈을 향해 다시 떠났다.
냉동실 안에 식량은 충분히 있었다. 그러나 선원은 자기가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임을 알고 있었다. 그래도 그는 힘을 내어 쇳조각 하나를 들고 냉동실 벽 위에 자기가 겪은 고난의 이야기를 시간별로 날짜별로 새겨나갔다. 그는 죽음의 고통을 꼼꼼하게 기록했다. 냉기와 코, 손가락과 발가락, 꽁꽁 얼리고 몸을 마비시키는 과정을 적었고 찬 공기에 언 부위가 견딜 수 없이 따끔거리는 상처로 변해가는 과정을 묘사했으며 자기의 온몸이 조금씩 굳어지면서 하나의 얼음 덩어리가 되는 과정을 기록했다. 배가 리스보스에 닻을 내렸을 때 냉동 컨테이너 문을 연 선장은 죽어있는 선원을 발견했다. 선장은 벽에 꼼꼼하게 새겨놓은 고통의 일기를 읽었다. 그러나 정작 놀라운 것은 그게 아니었다. 선장은 컨테이너 안의 온도를 재보았다. 온도계는 섭씨 19도를 가리키고 있었다. 그곳은 화물이 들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스코틀랜드에서 돌아오는 항해 동안 냉동장치가 내내 작동하고 있지 않았다. 그 선원은 단지 자기가 춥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죽었다. 그는 자기 혼자만의 상상 때문에 죽은 것이다. 에드몽 웰즈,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사전 제2권. 메르쿠리우스 임무. 리빙스턴 박사를 만나고 싶다. 그러나 반체제 개미들은 1036835의 소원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들은 일제히 더듬이를 세우고 1036835의 의도를 탐색한다. 우리가 자네를 필요로 하는 것은 다른 일 때문이다. 절름발이 개미가 설명한다. 어제 1036835가 여왕개미를 만나고 있는 동안에 한 무리의 반체제 개미들이 화강암 속으로 내려가서 리빙스턴 박사를 만났다. 그들은 리빙스턴 박사에게 손가락을 치기 위한 원정이 준비되어 있다고 알려주었다. 어느 쪽 말을 전하는 리빙스턴 박사였는가? 신과 관계된 쪽인가? 신과 관계가 없는 쪽인가? 신과 관계가 없는 쪽이다. 합리적이고 구체적이며 모든 더듬이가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하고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리빙스턴 박사였다. 어쨌든 리빙스턴 박사와 그를 통해서 자기들 의사를 표시하는 손가락들은 모든 손가락들을 없애기 위해 <clears throat> 세계 끝으로 원정대가 파견된다는 사실을 알고서도 별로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들은 오히려 그것을 아주 좋은 소식으로 받아들였다. 심지어 놓칠 수 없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하기까지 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손가락들은 <clears throat> 오랫동안 숙고하고 난 뒤에 리빙스턴 박사를 통해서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지시사항을 전달했다. 그 임무를 그들은 <clears throat> 메르쿠리우스 임무라고 불렀다. 그 임무는 동방 원정과 연결되어 있다. 그 원정을 수행하면서 동시에 이룰 수 있는 일이다. 벨로칸 군대를 이끌고 가는 것이 자네이므로 그 임무의 적임자도 자네일세. 절름발이 개미는 1036835에게 그의 새로운 임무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한마디를 덧붙였다. 명심하게, 대단히 중요한 일이니 꼭 성사시켜야 하네. 메르쿠리우스 임무는 세계의 판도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다네. 바위 밑 동굴에서 그 개미가 메르쿠리우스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까요? 오기스타 할머니는 이제 막 개미들에게 자기의 계획을 제시하고 난 뒤였다. 할머니는 류머티즘 때문에 보기 흉해진 손으로 이마를 문지르며 한숨을 쉬었다. 제발 그 작은 불개미가 해내야 할 텐데. 모두들 입을 다물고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빙그레 미소를 짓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들은 이제 그 반체제 개미들을 믿어야만 했다. 달리 방법이 없었다. <clears throat> 그들은 메르쿠리우스 임무를 맡은 개미의 이름을 모르고 있었지만 그 개미가 죽임을 당하지 않기를 빌었다. 오기스타 할머니는 눈을 감았다. 지하 수 미터의 이 동굴에 온 지도 벌써 1년이 되었다. 100살이 될 때까지 들어와서 이제 100하고도 한 살이 되었다. 할머니는 그간의 모든 일을 회상하기 시작했다. 맨 먼저 아들 에드몽이 퐁텐블로 숲 기슭에 시바리트가 3번지의 자리를 잡았다. 며느리가 죽은 뒤의 일이었다. 몇 년 후에 아들도 세상을 떠났다. 에드몽은 상속자인 조카 조나탕에게 편지 한 통을 남겼다. 특히 당부하건대 지하실은 어떤 일이 있어도 내려가지 말 것이라는 단 한 문장의 충고가 적힌 이상한 편지였다. 나중에서야 오기스타 할머니는 그것이 가장 효과적인 부추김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결국 그것은 감자의 소비를 권장하기 위해 파르망티에가 썼던 방법과 같은 것이었다. 파르망티에는 울타리를 친 밭에 감자를 심은 다음 울타리에 절대로 들어가지 마시오 라는 게시판들을 빙 둘러가며 설치해놓고 사람들이 앞으로 감자를 많이 먹게 될 것이라고 장담했다.
게시판이 설치된 첫날 밤부터 소리꾼들이 그 귀한 덩이 줄기들을 훔쳐가기 시작했다. 그로부터 1세기가 흐른 뒤에 감자는 세계인의 주요한 식량의 하나가 되었다. 조나탕 웰즈는 결국 금단의 지하실에 내려왔고 다시는 올라가지 않았다. 그의 아내 류시가 용감하게도 그를 찾으러 내려왔고 이어 그의 아들 니콜라도 내려왔다. 그 뒤를 이어 갈랭 형사의 지휘를 받으며 소방대원들이 내려왔고 빌센 경장이 이끄는 경찰관들이 내려왔다. 마지막으로 오기스타 할머니 자신이 자종 브라질과 다니엘 로젠펠트를 데리고 내려왔다. 다 합해서 21사람이 끝없이 이어진 나선 계단을 달려 내려왔다. 모두가 지들과 마주쳤고 성냥개비 6개로 4개 정삼각형을 만드는 수수께끼를 풀었다. 또 어머니 자궁을 빠져나올 때처럼 몸을 압축시키는 통발을 지나왔다. 그 다음부터 다시 나선 계단을 올라갔고 허방다리에 빠졌다. 사람들은 모두 수화적인 공포증과 무의식의 함정을 이겨냈으며 탈진할 만큼의 힘겨움과 시체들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다. 멀고 험한 미로를 헤쳐나와서 그들은 지하 사원을 발견했다. 그 사원은 거대한 화강암 밑에 만들어진 르네상스 시대의 건축물이었고 바로 위에는 개미 왕국이 하나 있었다. 잘 잤어?
어.
그 사원은 거대한 화강암 밑에 만들어진 르네상스 시대의 건축물이었고 바로 위에는 개미 왕국이 하나 있었다. 조나탕은 그들에게 에드몽 웰즈의 비밀 실험실과 에드몽 웰즈의 천재성을 입증하는 발명품들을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 로제타석이라고 명명된 기계가 있었다. 개미들의 냄새 언어를 이해하고 개미들과 대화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기계였다. 그 기계에서 대롱 하나가 나와 탐지기에 연결되어 있었다. 그 탐지기에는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진 플라스틱 개미로서 마이크와 스피커 구슬을 겸하고 있었다. 그 개미 로봇이 개미 세계에 파견된 그들의 사절 리빙스턴 박사였다. 그 통역자를 매개로 삼아 에드몽 웰즈는 여왕개미 벨로키 키우니와 대화를 나누었다. 에드몽과 벨로키 키우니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시간을 갖지는 못했지만 대등한 수준을 가진 두 개의 대문명이 만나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판단에 도달했다.
조나탕은 삼촌이 마무리하지 못한 일을 계승했고 지하에 내려온 모든 사람들을 자기의 열정에 끌어들였다. 그는 곧잘 그들이 외계인과 대화하려고 애쓰는 우주선 속의 우주 비행사들과 같다고 말하곤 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실험은 우리 세대의 경험 중에서 가장 매혹적인 것이 될지도 몰라요. 개미와 대화하는 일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지구상에 있는 것이든 외계에 있는 것이든 지능을 가진 어떠한 생명체와도 대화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는 단언했다. 조나탕의 생각이 틀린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생각도 너무 이른 때에 나타나면 아무 소용이 없는 법이다.